반갑습니다 여러분. 기분 좋은 날 기분 좋은 남자 기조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진주 농계시장 안에 맛집이 있다고 해서 구독자 한 분께서 직접 소개를 해 주셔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주 올빨 야시장 진주 농계시장 안쪽으로 오십 미터 쭉 들어가시면 오늘 소개시켜 드릴 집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골목 사이로 쭉 이렇게 한 이십 미터 들어가시면 오늘 숨은 맛집은 바로 바로 여기입니다. 네, 여러분, 실내는 이렇게 좌식 테이블로 네 테이블 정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는 보리밥 생선구이 이 인분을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자연산 생선에 예약도 받는다고 합니다. 기본적인 상차림은 이렇게 세팅해 주셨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맛있는 보리밥, 그리고 정말 맛있습니다. 된장찌개, 채나물, 미나리 무침, 감자 조림, 시금치, 동치미 국물, 콩나물 무침, 애호박 무침, 배추 무침, 무나물, 마지막으로 생선 구이까지.
아, 여러분 깨끗이 제가 잘 맛있게 먹었습니다. 미촌식당 한번 꼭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숭늉까지 맛있게 한 끼 잘 먹었습니다. 기존 한번 다음 맛집에서 찾아뵙겠습니다.